안녕하세요. 건강전도사 이단옆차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혈관이 점점 막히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갑자기 쓰러지거나 아무런 예고 없이 찾아오는 심장병, 뇌졸중. 여러분도 절대 예외가 아닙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단 하나의 음식, 바로 고구마를 제대로 먹는 것만으로도 병든 혈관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먹으면 안 됩니다. 고구마를 제대로 먹지 않으면 오히려 혈관 건강을 망칠 수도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고구마가 어떻게 막힌 혈관을 뚫고 피를 맑게 해주는지, 그리고 반드시 피해야 할 고구마 섭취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는 강력한 팁까지 얻어가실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먼저 고구마가 혈관 건강에 좋은 이유입니다. 고구마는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실제로 미국 공익과학단체 CSPI에서 세계 최고의 건강식품 1위로 선정될 만큼 강력한 효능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혈관 건강에 중요한 세 가지 핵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고구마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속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관의 염증을 줄여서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보라색 고구마에는 안토시아닌이 많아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가 더욱 뛰어납니다. 두 번째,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혈관을 보호합니다. 고구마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손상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 또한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혈관 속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세 번째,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고구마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혈중 LDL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고혈압을 완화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럼 고구마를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일까요? 이제 중요한 포인트, 고구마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아무렇게나 먹으면 혈당을 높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찐 고구마 대 군고구마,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찐 고구마가 혈당을 덜 올립니다. 군고구마는 당도가 높아지면서 혈당 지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혈관 건강을 생각한다면 찐 고구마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구마를 차갑게 식힌 후 먹으면 저항성 전분이 증가하여 혈당 상승을 더 막아줍니다. 고구마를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세요. 고구마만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지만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달걀, 견과류, 그릭 요거트와 함께 섭취하면 고구마의 혈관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식사 대용으로 먹을 때 주의할 점은, 고구마를 식사 대용으로 먹을 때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고구마 삶은 달걀 견과류 조합은 혈당을 천천히 올려서 혈관의 부담을 줄이지 않습니다.
고구마를 건강하게 먹으려면 피해야 할 것도 있습니다. 튀긴 고구마는 피하세요. 고구마 튀김, 고구마칩 같은 음식은 트랜스지방이 혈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설탕이나 시럽을 추가하지 마세요. 이미 고구마 자체가 자연적인 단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설탕을 추가하면 혈당이 너무 급격히 올라갑니다. 공복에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고구마는 위산 분비를 촉진할 수 있어 속쓰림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고구마의 혈관 건강 효과와 건강하게 먹는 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고구마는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슈퍼푸드지만 먹는 방법에 따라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집니다. 특히 찐 고구마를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혈관 건강에 최적의 효과를 볼 수 있으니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